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음, 나우종합관리 주식회사고요. 음, 인천 연수구 동춘동에 소재해 있고 어, 이천십육 년 구월에 건물위생관리업을 기반으로 창업해서 매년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건물 종합관리 시스템을 갖춘 전문 기업으로 위생관리, 방역소독, 그다음에 시설경비, 저수조 청소, 상가 및 빌딩 관리 서비스까지 전반적으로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건물 청소 및 위생 부분 같은 경우는 어, 먼지 및 찌든 때, 오염물 제거 등 기본 청소뿐만 아니라 어, 개인이 할 수 없는 현장에 전문 기능을 갖춘 인력을 파견해서 어, 적합한 청소 장비를 가지고 어, 뭐 바닥 왁스 청소라든지 계단 신주 청소, 카페트 청소, 지하장, 지하 주차장 청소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 따라서는 뭐 입주 이사 청소도 진행을 하고요. 건물 준공 청소, 사무실, 병원 청소 등도 음, 현장에 맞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방역 소독도 서비스를 진행을 하는데요. 현재 뭐 송도공원에 있는 화장실이나 서구 시설에 있는 구청, 뭐 보건소, 도서관 등도 소독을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살충 소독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살균 소독과 구서 작업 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경비, 시설 경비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현장에 있는 이제 직원들을 정기적으로 교육해서 어, 건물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안전하고 어, 깨끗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음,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수조 청소도 진행을 하는데 어, 저희가 이제 일상생활하는 용수, 어, 생활용수 같은 경우에는 물탱크에 저장한 후에 그 필요에 따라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 물탱크 내부에 이제 물때나 각종 이물질로 인해서 수질이 오염될 수가 있어서 정기적으로 물청소, 물탱크 청소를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는 이제 상가 관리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관공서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그 물품 납품도 진행을 하고 있어서 뭐 사무용품이나 뭐 각종 다양한 뭐 지에이치피 같은 실외기까지도 납품을 했었고요. 그래서 다양한 물품 공급할 수 있는 유통 구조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뭐 청소 이런 현, 소독 같은 현장은 저희가 뭐 주민센터나 인천시청, 그리고 뭐 학교나 해양수산청, 뭐 공공체육센터 등을 관리를 했고요. 어, 민간 기업으로는 뭐 아파트나 농협이나 뭐 오피스텔, 병원 같은 장소에 대해서 이제 계약을 통해서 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사회적 기업과 동시에 장애인 기업이고요. 그다음에 여성 기업으로 이제 보통 공공 입찰 우선 제도를 활용하려고 저희도 노력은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청소 용역 같은 경우에는 어, 단기보다는 연간 계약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입찰이나 이제 공공기관의 영업 활동을 통해서 현장을 창출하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공, 공원 사업으로는 그 연수구, 아니, 각 구청 주민센터나 그 구청의 복지 정책팀과 협업해서 그 취약계층 가정에 매월 소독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어, 그다음에 소외계층 가정에 라면이나 손소독제 등을 기부해서 어, 사회적 기업으로서 가치 창출에 앞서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